조졌다. 미용하는 언니가 머리카락이 이렇게 해서 되겠나? 내 머리가 가장 시급해요. 출발! 여러분들 클리닉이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미용에서 제일 비싼 게 뭔지 아세요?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의 머리카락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상하면 빡빡 밀고 다시 새로 나기 전까지는 원래 머리로는 못 돌아가요. 근데 이 기장을 유지하면서 달고 살아야 되잖아요. 머리 상하게 하는 펌이나 염색만 계속하면 나중엔 시술도 잘 안 먹고 머리카락만 드실드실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펌 염색을 못 할까요? 그 말이 아니고 선순위로 결을 좀 봐가면서 지혜롭게 하자는 겁니다. 그래도 미용실에서 하기엔 돈이 아까운 사람들을 위해서 아래 쇼핑 태그에 무슨 제품 쓰는지 담아 놓을게요. 이건 살롱 케어용이고 기계 대신 비닐캡 쓰면 돼요. 와, 드디어 3단계 끝났다. 방송에 나온 사람들 헤어 멀쩡한 거 이거 다 이렇게 해서 그런 거예요. 나머지는 원래 하던 루틴대로 수분 에센스, 열보호제를 바르고 요래 해놓으면 고데기도 진짜 예쁘게 잘 먹어요. 마무리는 오일 에센스로. 자, 어때? 많이 살아났나? 또 내가 다 알려줘 뿔 거거든. 구독하고 기다려.